레드벨벳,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그룹 레드벨벳이 오는 팔월 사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 레드메어, 알이디엠에이알이를 연다. 이일 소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레드벨벳 단독 콘서트는 지난해 팔월 이후 꼭 일 년 만이다. 에스엠은 계절에 어울리는 달콤하면서도 오싹한 콘셉트의 다양한 무대를 마련했다. 며 서머퀸 레드벨벳의 독보적인 매력으로 또 한 번 여름을 강타할 것이라고 전했다. 레드벨벳은 지난해 여름 미니앨범 The Red Summer, The Red Summer 타이틀곡 빨간 맛, Red Flavor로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 이어 정규 두 집 타이틀곡 Peekaboo, Peek-A-Boo와 리패키지 앨범 타이틀곡 Bad Boy, Bad Boy까지 연달아 히트시켰다. 지난 사월에는 북한 평양에서 열린 우리 예술단 공연 남북평화협력기원 남측예술단 평 양공연 봄이 온다에 초청받아 빨간 맛과 Bad Boy를 열창하기도 했다.
Seven, four.
이어 삿포로, 나고야, 히로시마, 후쿠오카, 오사카, 요코하마 일본 여섯 개 도시에서 레드벨벳 Hall Tour in Japan Red Room, 레드벨벳 Hall Tour in Japan Red Room을 연다. 팔월 국내 콘서트 티켓은 오는 오일 오후 여덟 시부터 예스이십사에서 예매할 수 있다. 레드벨벳 콘서트 포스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제공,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열 시 삼십팔 분 송고.